안녕하세요. 올받음 염선무 손해사정사입니다. 실손보험 정말 많은 사건을 처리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처리한 사건이 1000건이 넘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이 실손보험에 대해서 다양한 꿀팁들 과감없이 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설계사님들이 가장 영업하시면서 좀 걱정되시는 부분, 사실은 환수 아닐까 싶은데요. 어렵게 계약을 체결했는데 금방 고지의무 위반 등으로 환수를 당한다면 굉장히 큰 낭패가 아닐 수 없죠. 그래서 또 다들 많이 걱정하시고 많이 고민 중이신 부분이실 텐데, 오늘은 실제로 보험회사가 이 고지의무 위반을 어떻게 확인하는지 생생한 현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고지의무 위반 언제 되는지 우리 개념부터 먼저 좀 잡고 갈게요. 첫 번째는 보험을 가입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대략 2년 정도 내에 보통 수술이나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보험금 청구하면 보험회사에서 고지의무 위반이 있는지를 확인하는데요. 자, 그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우선 보험 소비자가 치료를 받으시고 보험금 청구 서류를 접수해서 보험사에 넘기겠죠. 그러면 보험회사에서는 이 전산에서 지금 가입한 지 2년이 안 됐는데 이분이 이런 수술을 했어요 라고 하면서 현장심사라는 걸 결정하게 됩니다. 회사에 따라서는 현장심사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현장조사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고객에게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메시지 등으로 고객님은 현장조사의 대상이 되어서 현장조사 진행이 필요합니다 라는 안내가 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설계사님들, 만약에 고객님이 보험금 청구했는데 보험사에서 이상한 문자가 왔어요 라고 하면 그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안에 현장심사, 현장조사, 손해사정 이런 말이 들어있으면 지금 고지의무 위반 여부 확인하려고 보험사에서 나온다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현장조사에서 현장은 뭘 의미하는 걸까요? 보험사 기준에서 서류만으로 보는 게 아니라 고객이 있는 현장, 고객과 면담을 하거나 아니면 병원 현장을 나와서 좀 더 세밀하게 본다라는 의미에서 현장 조사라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현실적으로는 손해사정사가 한 명 나옵니다. 뭐 보험사 쪽에서 나오면 위탁손해사정사가 나오는 것이고, 저희 같은 독립손해사정사를 고객님들이 선임하면 저희가 업무를 진행하게 되는데, 자, 이거는 제가 좀 뒤에서 좀 더 설명드리도록 하고, 우선은 이 절차에 대해서. 자, 그러면 이제 고객한테 언제 언제 이제 만나자고 손해사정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보통 이제 카페에서 만날 수도 있고 병원에서 만날 수도 있는데, 자, 그렇게 해서 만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우선 현장 심사를 나와서 고객과 대면을 하게 되면 몇몇 가지 필요한 서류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고객에게 서명을 요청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는 우선 치료한 병원을 확인해 봐야 되기 때문에 뭐 고객님이 다녀온 그 병원, 청구한 그 병원에 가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이 병원을 대리인이 가서 좀 서류를 확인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진료기록 열람 동의서라는 거에 동의를 받아요. 의료법에서 정하고 있는 정식 양식으로 이게 있으면 제3자도 가서 그 병원에 가서 서류를 떼볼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이제 되고, 그 다음으로는 지금 고지의무 위반을 확인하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객이 깜빡 잊었거나 또는 어떤 의도로 일부러 말하지 않는 게 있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함이니까 전산에 들어가서 기존에 치료했던 이력들을 좀 확인을 하게 돼요. 그게 주로 건강보험심사평가원 또는 건강보험공단 같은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자료를 확인을 해보는 건데, 그거는 뭐 고객한테 그 앉은 자리에서 같이 한번 앱을 깔아서 보자고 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고객에게 이걸 좀 확인해서 캡처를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요즘에 일부 보험사에서는 그 어떤 앱이 이미 만들어져 있어서 고객님한테 이렇게 문자가 가서 인증번호 보내주면 그 심사자가 그 자리에서 자기 걸로 확인하는 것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병력을 확인해서 고지의무 위반 여부를 최종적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어떤 서류들은 뭐 해줘야 되고 말아야 되냐라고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질문하실 텐데요. 자, 여기서 어떤 것들 해줘야 되고 어떤 건 안 해야 되는지 자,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보험약관에서는 보험회사가 보험금의 지급 검토를 위해서 필요한 동의에 대해서는 지급심사에 필요한 거라면 기본적으로 동의를 해주도록 돼 있어요. 그러니까 수술하고 나서 수술한 병원에 대해서 이 서류를 더 보고 싶다, 이 병원에 대해서 뭐 자세한 기록을 보고 싶다라는 거는 동의를 해줘야 됩니다. 동의를 안 하면 더 이상 지급심사가 안 돼서 보험금 지급 보류가 돼서 결과적으로는 지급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제 좀 동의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나 건강보험공단 내역을 들여다본다는 건 사실 좀 애매한 영역이 있어요. 왜냐면 지금 고객이 이 사이트를 안 보면 보험사 입장에서 이 고객님들이 정말 병원 다닌 곳이 없는지 고지 의무를 위반한 내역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은 협조를 해줘야지 정상적인 지급심사가 된다는 관점에서는 동의를 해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정말 고지의무 위반할 만한 사항이 없어. 그러면 이거 빨리 동의해주고 그냥 확인해 보시라고 하는 게 정말 빠르게 심사해서 보험금 지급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거든요. 물론 그러면 안 되겠지만 그 어떤 이유로든 이제 내가 보여주고 싶지 않다, 내가 굳이 이런 나의 디테일한 건강 정보를 또는 보험회사에게 굳이 나의 모든 의료 정보를 보여주는 건 정말 탐탁치 않아, 그러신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나는 나의 과도한 개인정보 때문에 이걸 알려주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셔도 돼요. 다만 그렇다고 하면 그때부터 그 심사자가 이제 청구했던 병원 치료지의 뭐 초진기록지 같은 거 보면 뭐 어떤 병원에서 전원해서 오게 됐는지 뭐 이런 사유들이 써 있거든요. 뭐 그걸 보고 또 필요한 병원 다른 병원 가보겠습니다 하는 것들은 또 조사 과정에서 필요한 부분이니까 또 동의를 해주셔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정리하면 결국 보험회사는 어떤 식으로든 손해사정사의 조사를 통해서 고지의무 위반 여부 자체는 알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지의무 위반 심사는 이렇게 이제 좀 진행이 된다는 걸 말씀드렸고, 오늘 이렇게 실제로 고지의무 위반 여부를 보험회사가 어떻게 확인하는지 생생한 내용 알려드렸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험회사가 고지의무 위반을 확인한다라고 할 때 이 확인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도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왜냐면 정말 논란의 여지 없이 이거는 그냥 없어 이러거나 아니면 논란의 여지 없이 고지의무 위반이 명백해 그러면 필요가 없겠지만 분명히 이 보험에서는 굉장히 애매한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험금이 지급될 수도 있고 지급받지 못할 수도 있는 거고요. 보험계약의 해지가 될 수도 있고 해지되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이럴 때 보험 소비자들이 무료로 독립손해사정사를 선임할 수 있는 제도가 있는데요. 오늘 그거 마지막으로 좀 알려드릴게요. 아까 보험회사가 보험금 청구하고 나서 고지의무 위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현장심사 안내한다고 했었죠. 그러면 이 안내 문구를 자세히 보면요, 고객님은 독립손해사정사를 선임할 수 있다라는 말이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손해사정사 직접 선임권 제도인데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보험사 쪽에서 위탁조사자가 나와서 이 심사를 하니까 아무래도 보험사가 원하는 방향으로 간다라는 민원이 굉장히 많았고, 그래서 도입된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 실손보험금을 청구하고 나서 보험회사가 고지의무 위반이나 어떤 사유로든 현장 심사를 진행한다라는 안내를 하면 그 안내를 받은 날로부터 3영업일 내에 보험 소비자가 보험사의 번호로 전화해서 제가 독립손해사정사를 직접 선임하겠습니다 라고 신청하면 보험사에서 나오는 위탁조사자 대신 고객이 선임한 독립손해사정사가 이 업무를 대신하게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애매한 경우에서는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 등을 기반해서 고객에게 유리하도록 또는 약관 그대로 해석해서 보험금의 지급 여부를 검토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렇게 고지의무 위반의 내용과 보험 소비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꿀팁까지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더욱 많은 내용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